십일월 이십일일 다니엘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뜻을 정하여입니다. 오늘부터 다니엘서를 묵상합니다. 어둡고 힘겨웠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바벨론 제국이 예루살렘을 포위하는 것으로 시작되는데 결국 함락되어 성전의 물품까지 약탈당합니다. 그 와중에 다니엘이라는 청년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첫째, 나라가 망한다고 주님의 나라까지 망하지는 않습니다. 유다가 망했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망한 것은 아닙니다. 유다는 그 죄로 인하여 주의 징계 안에서 망한 것일 뿐 그 나라의 쇠퇴가 하나님 나라의 쇠퇴는 아닙니다. 우리 시대에도 보이는 교회가 쇠퇴될 수 있고 잠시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주님이 약해지거나 하나님의 주권이 쇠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허물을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은 귀하지만 힘겨운 현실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거나 실망하는 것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지금도 주님의 나라는 건재합니다. 둘째, 신앙의 지조를 지키는 성도 안에 교회는 살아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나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힘겨운 현실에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는 한 주님의 교회는 오늘도 건재합니다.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라는 무너졌고 성전도 훼손되었지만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왕이 내려준 음식을 거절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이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봅니다. 어두운 시대에도 주의 백성의 지조를 지킨 것입니다. 비록 성전은 훼손되었지만 여전히 교회는 살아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통계적으로 드러나는 교회의 모습이 결코 밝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의 쇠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호야김 시대의 다니엘이 교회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오늘도 주님의 교회는 뜨겁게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